여기, 여기가 송, 송촌이 있는 걸 제가 대전에 와가지고 처음 알았어요. 아, 송씨가 여기 원래 많이 살던 네, 송촌이에요.
송천. 송촌? 아, 그게 그 송촌이에요? 송씨촌락?
그 송씨가 굉장히 많이 사는
송씨가 아니, 그러니까 그 송촌 말이라는 게 송씨촌락.
예, 본향을 제가 찾아왔어요.
송씨를 송씨를 그쪽에 송촌이
어,
조선을 말하는 건가?
아, 뭐 이, 그거 얘기하려고 한 건 아닌데 이제 시간이 많이 가서 이게 사실 제가 십 분 발표했던 거거든요. 근데 어, 이 이야기를 좀 또 우리 전 윤, 남은별 기술에서도 좀 알아야 된다고 이제 생각을 좀 했어요. 그래서 김찬준 박사님 오늘 전화를 해서 간략하게 좀 얘기 좀 하자 그래서 좀 하는 거고요. 이제 어, 말씀드린 대로 십 분을 제가 준비한 거니까 십 분 이내로 아마 간단하게 할 것 같습니다. 캄보디아는 보니까 네팔에 비하면 뭐 완전히 거기 일할 만한 데네요. 그러니까 너무 힘들게 잠깐 들었는데 보니까 힘든 것 같네요. 라오스도 뭐 굉장히 더군요. 조건이 좋은 데 같아요. 캄보디아는 저희가 오랜 기간 동안 이렇게 같이 연결을 해서 일을 쭉 했어요. 이천육 년인가요? 칠 년인 거기 브리뱅에 그 선교사님 계셔가지고 태양광을 치를 이천구
이천구 년.
년에요? 그렇게 꽤 됐네요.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라이프 대학하고 관련하고 뭡니까 저 그 엠피아이씨하고도 관련해서 뭐 일 좀 하고요. 그러다가 유엔디피 사업하면서 또 거기 태양광 시설 훈련하고 교육하고 이제 태양광 시설 설치하고 그래서 연결해서 그걸 연결해서 일을 좀 더 하자고 해서 작년에 요 기관 협력 프로그램을 냈어요. 근데 이제 안 됐죠. 그 대신에 라오스 센터 과제가 됐고, 근데 그게 냈든 한번, 한번 내면 그건 뺄 수가 없나 보더라고. 자동으로 또 이번에 올라가가지고는 어, 가서 발표를 하게끔 됐어요. 그래서 저는 좀 쉬려고 그랬는데 김창준 박사님이 자기가 책임하겠다고. 근데 책임을 바꿀 수가 없, 없어요. 이게 지금 그 서류가. <laughs> 서류는. 그래서 어쨌든 제가 가서 발표를 했고요.
다 알고 하시는 거예요. 다 알고 하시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김창준 박사님이 이제 뒤에 이제 좀 잠깐 언급을 하겠지만 본인이 책임자 한다고 그랬는데 막상 되고 나니까 또 딴소리를 조금 하고 있어요. <laughs> 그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하여튼 잠깐 말씀을 좀 드릴게요. 아무튼 그 캄보디아는 우리하고 이렇게 깊은, 긴 관계가 있는데 좀 아쉬운, 아쉬운 거예요. 이게 지금 라오스를 가면서 거기하고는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단절이 되니까 이거 좀 뭔가를 지속적으로 해야 되는 게 맞지 않냐라는 게 좀 있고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이 일을 또 좀 했습니다. 근데 그래서 내용은 사실은 어, 이렇게 많지는 않아요. 이게 작년에 제가 낼 때 대충 해서 냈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아마 떨어졌는지 몰라. 근데 저는 올해 김천수 박사님이 좀 많이 이렇게 보완할 줄 알았어. 그래서 그리고 보고 저 계획서 다 냈는데 다시 그 전날 내가 이제 발표를 해야 되니까 막 봤잖아요. 똑같아, 작년하고. 그래서 아, 이분이 거의 조금 바꾸고 거의 안 바꿨더라고. 그래서 내용이 좀 그렇습니다. 넘, 넘겨주세요.
뭔?
어,
넘겨요. 어디 갔지?
있어요.
여기.
리모컨. 컴퓨터 향해서.
아, 이거 안 할까요?
이거는 뭐 introduction이에요. 그 캄보디아가 전기가 보니까 사십 퍼센트뿐이 안 되고 전량 수입합니다. 여기는 발전소가 없대요. 그러니까 전량 수입하기 때문에 에너지 관련되는 그, 그, 그러니까 지원이 굉장히 필요한 그런 그 효과도 클 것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잡은 게 이제, 어, 태양광을 이용한, 태양광 에너지를 이용하는 그 적정 기술 개발 보급하는 그런 것이 되겠습니다. 교육하고요. 아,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제가, 어, 캄보디아 정부에서도 이런 것들을, 어, 이렇게, 어, 관심을 가지고 이런 추진 목표를 제시한다는 걸 제가 강조를 했고요. 세일즈를 해야 되니까. 아, 그다음에 이제 내용을 보면 뭐 세 가지가 됩니다. 이게. 그래서 처음에는 훈련하는 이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 거기 훈련생을 모아서, 어, 훈련하는데 이 훈련생은 주로 이제 교수 자원입니다. 지금 라이프 대학의 그 교육 역량을 강화시키는 사업이기 때문에 목적이 그래서 교수 자원을 훈련하는 거고요. 그 가운데 또 훈련받아서 실제로 그 지역에서 이, 이 에너지 관련되는 비즈니스를 할 수 있는 것도 이제 만들어내고요. 그래서 그렇게 되어 있고요. 두 번째는 센터를 구축하는 겁니다. 이제 센터를 구축한다 그랬더니 거기서 이제 캄보디아에 이미 물 센터가 있잖아요. 그래서 야, 유엔디피에 그 물 센터가 있는데, 아, 유엔디피가 아니라 그 엠피아이씨에 이게 뭐냐 그러면서 얘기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조금 성격이 다른 좀 소규모의 에너지를 중심으로 하는 소규모의, 아, 이게 하는 이유도 지금 한양대학교에서 이, 이 라이프 대학하고 공동으로 하는 그 교육 시설이 있습니다. 그럼 거기를 채워놓는 거죠. 그래서 기자재도 채워놓고 교육 프로그램도 거기다 채워놓는 그런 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 이제 비즈니스를 할 수 있는 기반을 구축해주는 그 교육 훈련 프로그램을 통해서 사람도 만들고 또 거기에 교육할 수 있는 시설도 하고 그리고 그 비즈니스 모델도 발굴하고 해서 그런, 어, 비즈니스 할 수 있는 비즈니스 구-, 기반을 구축한다라는 세 가지 꼭지로 이렇게 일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전체 우리가 하는 그 사업 추진 체계인데요. 보면, 어, 이거는 나눔과 기술이 있고요. 그리고 캄보디아 라이프 대학이 있고요. 여러 이제 기관들이 같이 협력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캄보디아 쪽에 있는 기관들이고 여기는 이제 한국에 있는 기관들인데요. 에너지팜은 아마 아, 아실 거예요. 에너지팜하고 Neighbor of Cambodia, 요 두 기관이 굉장히 밀접하게 서로 일을 하고 있고 유엔디피 사업할 때도 실제로 거기 설치하고 훈련하는데 이분들이 많이 도움을 준 분들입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관여할 거고요. 다 이게 사회적 기업이고 여기는, 어, 엔지오입니다. 캄보디아에 있는. 그래서 이 두, 두 기관이 같이 협력한다고 했고요. 그리고, 어, 복백마을은 저희가 유엔디피 하면서 이 캄보디아 라이프 대학에서 여기다가 초등학교하고 중학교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거기에 전기 시설을 저희가, 어, 지난 작년이군요. 작년에 하고 거기서 이제 훈련생들도 훈련했던 그런 장소입니다. 근데 아직 마을에는 전기가 아직 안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어떤 현장 실습할 수 있는 그런, 어, 지역으로 이제 정한 겁니다. 여기에서, 어, 그 이런 것들을 설치해주고 주민들도 그걸 이용하고 또 현장 실습용으로 사용하고 하는 그런 목적이 되고요. 어, 가나안 농군학교는 지역사회 경영 프로젝트, 이제 한국에 와서 훈련시킬 때 여기, 어, 들어가서 그런 훈련을 시킨다는 게 있고, 더 브리지는, 어, 모델 발굴 및 창업교육 관련돼서 한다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돼 있고요. 시아누크빌 지방정부가 있고요. 그래서 각각의 역할이 좀 다르지만 하여튼 그래서 이렇게 많은 기관들이 참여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도 상당히 짜임새 있게 잘 됐다고 그렇게는 뭐 발표할 때 얘기를 했습니다. 그 심사하는 사람들이. 그래서 이제 일 차 년도, 이 차, 삼 차 년도 했습니다. 삼 차 년도를 전체 뭐 초, 초기에는 어, 시스템 구축하는 게 이제 주로, 어, 프로그램 개발하고 뭐 하는 것들이 주 내용이고, 그 중에 이제 훈련도 좀 있습니다. 현지 훈련이 있고요. 현장 실습 관련하게 있고, 그리고 기기들은 어떤 것들을 채워 넣어야 될지 이런 것들 연구하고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차 년도에는 이제 실제적으로 그러면 거기를 어떤 걸로 구축하는 것들이 되겠어요. 실제로 실습기 같은 것들을 센터에다가 구축하고 커리큘럼 개발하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좀 심화, 심화 교육 과정에서 일 차 년도는 좀 기초 교육 과정이고요. 심화 교육 과정에서 국내에 데려와서, 어, 관련되는 것들을 이제 훈련하는데, 여기 보면 뭐 비즈니스 경영 이런 것들도 할 계획으로 있었습니다.
그 삼 차 년도는 어 이제 그 아까 얘기한 보백 마을에 실제적으로 실제적인 중소 또 실규모의 태양광 시설을 구축해주고, 그리고 어 현지 주민들도 이용하고 또 현장 실습용으로 사용하는 그런 것이 주된 내용이고요. 그리고 그 또 하나는 어 이제 라이프 대학이 스스로 이 교육 훈련 프로그램을 운영할 수 있는 것들을 마련해주는 그런 어 것이 되겠습니다. 두 가지가 꼭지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제 어 일 년, 일 년만 지원한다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요걸 어떻게 해야 될지는 아마 고민을 좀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어, 요거 사실 이거 왜 제가 보여줬냐면요. 여기 이제 할 때 여기 유엔디피 뭐 이렇게 썼는데요. 어, 저희가 이천십삼 년, 십사 년 이 년 동안 유엔디피 프로그램을 에, 이용해서 그걸 가지고 캄보디아 이 라이프 대학에 있는 학생 다섯 명, 뭐 다른 데도 이제 데려왔지만 다른 지역, 뭐 미얀마하고 몽골인데, 몽골인데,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 훈련 프로그램을 운영을 했고, 그 지역에 이제 solar system도 저희가, 어, 마련하고 해서 이것들을 더 좀, 어, 확대하고 또 활용하고, 그리고 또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활용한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좀 설명을 좀 했고요. 그 센터는 이제 이미 이렇게 마련돼 있습니다. 한양대학이 이미 라이프 대학에 기-, 후원을 해서 마련해 있는데 여기를 이제 채워놓는 거죠. 그런, 그런 장비를 채워놓고 또 훈련 프로그램을 여기에 또 채워놓고요. 그래서 좀 강조를 했습니다. 실제로 있다고. 그래서 참여 인력은 쭉 제가 이렇게 썼고요. 어, 뭐 역할 분담은 첨부 자료에다 좀 했고요. 어, 그 다음에는 기관 설명하는 게 있는데 나눔과 기술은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제가 그냥 다 스킵했습니다. 여기 있는 분들도 너무 잘 아실 것 같아서 <laughs> 스킵하겠습니다. 제가. 예, 그래서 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라이프 대학을 좀 간단하게 설명하면은 이천칠 년에 아, 이제 정부의 인가를 받았고요. 그리고 종합대학, 사 년제 종합대학 한 오백 명 정도고요. 여러 학교하고 지금 협력 체계를 많이 맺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하고도 관련 있습니다, 여기가. 그리고 보면 뭐 지금 말씀드린 센터를 확보했고, 그다음에 뭐 우리하고 관련이 있어서 라이프 대학 학생 다섯 명이 와서 또 훈련도 했고요. 등등. 아무튼 간에 라이프 대학은, 어, 그러한, 어, 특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걸 좀 강조했고, 그 다음에 이제 Neighbor of, 어, 캄보디아, 요게 아마 이제 모르시는 분들도 꽤 계실 텐데요. 이게 어, 이천이 년에 생겼더라고요. 엔지오 단체인데, 어, 굉장히 모범적으로 잘 운영하는 그 한국 사람이 하는 선교사예요. 사실은 이분이. 근데 이 일을 합니다. 그래서 그 안에 보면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 안에 센터가 있고 에코솔라라는 사회적 기업이 있고요. 그래서 실제로 이런 것들 만들고 해서 사업하는 그런 게 있고요. 사실 더 중요한 건 거기가 이런 걸 합니다. 지역사회에서 그 가난한 애들 데려다가요, 훈련시키고 해서 밖으로 내보내서 자립, 자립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합니다. 실제로 굉장히 모범적으로 잘 하고 있는, 어, 기관입니다. 사회, 저, 엔지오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어, 작년에 저희가 유엔디피 할 때도 와서 여기에 있는 그 현지 캄보디아 그 훈련생들이 와서 그 설치 다 해주고요. 어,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어, 에너지팜은 이제 그 아까 얘기한 그 지금 엔오씨하고 같이 연결해서 하는 한국에 있는 사회적 기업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 대표는 저희가 아까 초기에 얘기했던 이천구 년에 캄보디아에서 태양광 시-, 설비해 줄 때 같이 가서 도와줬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사실 지속적으로 우리하고 같이 연결해서 일을 하고 있는 그런, 어, 기업입니다. 이제 브릿지는 뭐 제가 또 필요해서 설명을 했고요. 창업 관련되는 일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요 정도 이제 제가 설명을 했고, 그다음에 기대 효과는 뭐 어떤 기대 효과가 있는지를 이제 간략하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냥 말로 하는 것보다 이렇게 그림으로 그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그래서 요, 요 지금 훈련하고 인력 양성하고 설비 구축하는 것들이 결국은 보면 쭉 해서 라이프 대학의 교육 역량 강화하는 데 좀 도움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배출된 그 인력들이 사회, 지역사회 비즈니스 연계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일자리 창출 등 이런 것들이 일어나고요. 또 우리가 발, 그 설비 구축된 것들이 실제적으로 그 주민들한테 이제 도움이 되고요. 어, 그래서 주거 및 교육 환경 개선, 뭐 농업, 농업 쪽에 이제 물 펌프 같은 데 쓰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이런 효과가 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뭐 이런 경제 발전 도모에 도움이 된다라고 제가 맞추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이제 감사합니다 했더니 딱 끝나더라고요. <laughs> 십 분이. 저는 이게 제가 말이 느려가지고 굉장히 오버될 걱정을 했는데 아무튼 간에 잘 끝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실은 이제 이슈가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연구 책임자는 우리 김찬주 박사님이 이제 본인이 이거 하면 서로 이게 바꿀 수가 있, 있어요. 그래서 한다고 했는데 이 일 년, 일 년뿐이 이제 기관을 안 받았습니다. 삼 년이면 당연히 이제, 어, 떠밀고 강, 강하게 하라고 그럴 텐데, 지금 약간 빼고 계셔서 이거에 하나 이슈가 있습니다. 지금 임금청자를 누가 할 건지가 어, 그게 있고요. <laughs> 딴소리를 좀 잠깐만 하시고 계셔서. 그다음에 사업 계획서를 이제 수정이 좀 불가피합니다. 그래서 일 차, 이 차, 삼 차로 했는데 이걸 어떻게 사실은 뭐 이렇게 늘리, 늘린 감도 있지 않습니까? 삼 년에 하면 있는데 내년에 또 이거를 우리가 계획서를 또 낼 거를 이제 만약 염두에 둔다면 거기에 맞게끔 또 사업 계획서를 수정해야 되기 때문에 그거는 아마 좀 논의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사업 계획서를 수정할지 그거하고는 이제 물론 후속과제 요거, 요거 일 년하고 후속과제하고 이제 관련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이렇게 가서 발표를 하고 왔습니다. 제가 일을 쭉 하면서 보니까 제가 스스로 한 건 별로 없더라고요. 다 김찬열 박사님 나 뭐 하라고 그래가지고 다 했어 내보니까 <laughs> 그런 것 같아. 태양광 교재 만드는 것도 그랬던 것 같고 <clears throat> 유엔디피도 본인이 계획서 써놓고 달랑 나한테 이것 좀 하라고 그래가지고 응, 그래서 했고 이것도 지금 보니까 그렇게 됐어요.